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힘찬 발걸음을 돋우며 긍정적인 장세를 만들어주기 위한 발판의 원동력을 만들고자 꾸준히 방향성을 바로잡고 차근차근 목표 지점을 향해서 현재 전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실로 우리 눈에는 현 시점에 따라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이 삼성전자라는 회사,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지금 뭐하고 있는지 눈에 보이시나요? 아마 어떠한 사업을 어떻게 진행하고 있으며 미래를 개척하고 있는 선도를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21세기 무슨 시대인가요? 바로 3차 산업시대는 정보화 시대입니다. 이 정보화 시대인 만큼 우리는 정말 수많은 자료를 데이터를 통해서 새로운 지식을 습득할 수 있으며 인터넷의 발달로 빠르게 해외 소식까지 받아볼 수 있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전체적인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장기 투자 플랜에 따라 만들어간다면 충분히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아무런 문제가 없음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결국 차근차근 단계별로 우리는 방향성을 바로잡고 주식 투자를 이어가기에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이끌어낼 수 있음을 다시 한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증시 하락은 오히려 한 주를 조금 더 싸게 매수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를 다잡아갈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너무 어렵게 생각하기보다는 단계별로 차근차근 만들어가는 것이 상당히 메리트 있는 주식 투자를 잘 이끌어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일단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따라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을 좀 소식을 전해드릴 겁니다. 네, 간단하게 그림을 보여드리면 이러한 식으로 이제 밑에 더 있는데요. 이에 따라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소식 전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조금 목소리가 좋지 않은 게 지금 몸살 감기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몸이 조금 무거운데, 네, 그래도 제가 장기 투자 플랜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소식을 좀 그냥 넘겨짚기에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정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음에 따라 미래성 가치가 높은 만큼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삼성전자 반도체 칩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HBM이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죠? 제 방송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 칩이 앞으로 AI 시스템, 인공지능 시장에 이제 적용될 것으로 보여짐에 따라 반도체 칩 여기 보이시면 조그맣게 있습니다. 근데 조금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여기 반도체 칩 검은 게 있죠. 네. 그 위에, 요 밑에라고 해야 될까요? 젠슨 approved. 그러니까 젠슨 승인을 했다. 이렇게 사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참으로 크나큰 의미가 있는데요. 젠슨이 승인했다. 젠슨이란 사람은 대형 고객사, 그러니까 엔비디아, 바로 CEO입니다. 네. 엔비디아 CEO인 지금 이제 사진을 보시면 나와 있는데요. 이 회사를 다잡아야 우리가 추정한 삼성전자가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 동력의 발판에 따라 기대치가 상당히 높다고 볼 수가 있겠고, 실제로 엔비디아는 삼성전자에게 크나큰 기대의 가치를 가지고 있으며 함께 협력을 하며 사업을 진행할 수 있는 준비를 마쳤다라고 공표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 미래성 가치, 그러니까 현 시점에 따라 증시가 답답하게 흘러갈지언정 이러한 미래성 가치가 워낙 두드러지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잘 다스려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인프라 시스템을 구축시켜갈 수 있으며, 저는 장기 투자 플랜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현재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삼전불패야 삼성전자가 도대체 무엇을 만들어가고 있느냐? 실로 이러한 부분은 이재용 회장, 즉 첫째도 기술, 둘째도 기술, 셋째도 기술이라고 표현을 한 만큼 기술적인 부분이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약간은 좀 어려울 수는 있지만 요런 게 있구나 정도로만 참고하시면서 주식 투자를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실로 삼성전자는 칩과 칩 사이, 그러니까 반도체 칩 사이에 접착제 역할을 하는 이제 비전도성 이제 접착 필름이 있습니다. 이를 NCF라고 하는데요. 이는 이제 일본에서 이제 제조를 하는 건데, 이 두께가 7마이크로미터로 낮춰졌기 때문에 720 나노미터 두께 규격을 맞췄다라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더불어 이제 뭐 다양한 이제 제품을 만드는 과정이 있는데, 범프 특성상 불량을 최소화하고 이 NCF의 성능을 물론 이제 실리콘 관통 전극이라고 있습니다. 바로 TSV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기술에 대한 자신감을 내비치며 12단 HBM3E의 프로젝트와 맞물리는 그러한 판단에 따라 삼성전자는 정말 양품 기질에 따르는 제품을 뽑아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제품에 따라 뭐 기술적인 부분은 이제 두서 말씀을 드리고요. 결국 삼성전자가 일본의 기점을 토대로 정말 많은 기술력을 뽐내며 결국 미국 공장, 미국의 테일러 공장이라든지 오스틴 공장에 제품을 이제 물량을 뽑아낸다면 정말 엄청난 시장에 파괴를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의 가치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로 통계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HBM capa가 올라간다. Capa. 네. 이는 지금 보면 삼성, SK 하이닉스, 마이크론 이렇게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글씨가 좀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이에 따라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2023년도에서 2024년으로 넘어가는 시장의 가치는 무려 3배 이상가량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는 외신들의 보고서에 따라 다 다르게 나오고 있거든요. 뭐 어떤 데는 2.8배 늘어난다. 또는 무려 5배에서 10배까지도 늘어날 수 있는 힘의 가치를 가지고 있으며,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는 실로 미래성 가치에 따라 저평가받은 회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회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무궁한 발전을 이룰 수 있으며 현 시점에 따라 증시를 살펴보면 좀 답답하게 그지없이 느껴지실 겁니다. 하지만 이 또한 시간이 지나가리 정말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인프라 시스템, 그 시스템을 알고 주식 투자를 하는 것과 이를 잘 모르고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은 결국 하늘과 땅 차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장기 투자 플랜에 따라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인프라 시스템은 결국 아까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엔비디아와 손을 잡고 있으며 이에 따라 기술적인 부분, 이재용 회장이 지속적으로 강조를 하고 있는 부분에 따라 막대한 투자를 이행하고 있으며 그 투자 가치에 따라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미래의 도표를 그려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래성 가치에 따라 장기 투자 플랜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저는 저 또한 옛날에는 이러한 정보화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정보를 얻는 데 있어서 상당히 어려웠지만 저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거두어 갔던 투자자분들은 장기 투자 플랜에 따라 미래성 가치가 높다면 그냥 묵묵히 우리가 가야 할 방향성만 바로잡고 꾸준히 주식 수량을 모아가는 것이 가장 베스트한 주식 투자를 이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이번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